아, 반도체 회사들 주가는 그, 아, 뭐였죠? 그 OECD 글로벌 경기선행지수?
네네, 네네, 네네,
요거랑 거의 뭐 매우 밀접한, 네, 그거 예측으로 사실 많이, 예,
네네, 네네네. 그거는 지금도 유효해요.
유효해요.
예, 지금도 유효한데 그게 이제 어떤 상황이냐면 여기 보시면은 제가 또 하나 그림 보여드릴게요.
아, 네.
자료. 여기 왼쪽에 그림 보시면은 여기 제가 OECD 경기선행지수랑 삼성전자 하이닉스의 valuation base 뭐 주가랑 똑같다고 보시면 되는데 보시면은 뭐 거의 똑같잖아요.
음. 네. 예.
역사적으로 이 관계는 틀린 적이 없어요. 그리고 OECD 경기선행지수는 어, 얼마 전에 유월 달께 나왔는데 유월 달에도 상승세가 유지가 돼서 지금 이십 개월간 상승세가 유지가 되고 있어요.
아.
그러다 보니까 이제 반도체 주가도 이십 개월간 지금 오르고 있는 상황이었어요.
어.
유월까지.
네, 네, 네.
자, 그런데 이제 그 문제는 오른쪽 그림 보시면 자, 와이와이, OECD 경기선행지수의 와이와이 증감률.
네.
자, 증감률의 특성상 어, OECD 경기선행지수를 OECD 경기선행지수의 와이와이 증감률이 선행하겠죠.
음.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선행하잖아요.
예.
이렇게 해서 살짝 살짝 선행하고 여기도 선행하고 파란 선이.
예. 예.
그런데 지금 OECD 경기선행지수 와이와이 증감률이 지금 꺾인 지 팔 개월 됐거든요. 자, 이러면은 과거에 보면 이 OECD 경기선행지수랑 와이와이 증감률의 선행 관계가 max로 가장 길었던 기간이 일 년이에요.
아. 음.
그러면은 요번에도 일 년 지속된다라고 가정하면 지금 그랬었어요.
아무리 벌어져도 일 년이라는 거죠? 예.
여태까지는. 뭐 앞으로는 안 그럴 수도 있죠. 근데 어쨌든 현재까지는 그랬고 그 관계로 보면 지금 유월 달까지 올랐는데 팔 개월간 와이와이 증감률이 내리고 있기 때문에 일 년의 격차라 그러면 여기다 사 개월 더하면 올해 사 분기 초 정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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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때쯤에는 내릴 수 있죠.
보통은 그러니까 팔, 지금 이제 벌어진 게 팔 개월 벌어진 거고, 막 맥스 벌어지면 일 년 정도 벌어지고, 짧게는 뭐 한 육 개월?
예. 예. 네.
이렇게 한 개 분기?
한 개 분기. 예. 그러니까 이게 max로 보면 올해 사 분기 초고 또는 그 전에도 꺾일 수도 있어요.
예. 그러니까 당장 지금 꺾여도 이상한 건 아니잖아요, 그죠?
그럴 수도 있어요. 예, 그럴 수도 있어요.
예.
그러면 그 얘기는 뭔 얘기냐면 역사적으로 보면 OECD 경기선행지수보다 주가가 한 달 정도 빨라요.
예. 음. 음.
그러면 만약에 OECD 경기선행지수가 칠월 달부터 꺾인다든지 아니야 팔월 달부터 꺾인다든지 뭐 이러면 사실 칠월 달에 최근에 주가 하락이 주가 하락 사이클의 시작일 수도 있는 거예요.
네. 예. 예.
만약에 시월 달에 OECD 경기선이 꺾이면 한 구월 정도부터 주가의 하락 추세가 시작되는 수도 있는 것이고요.
아. 네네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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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그래서 이제 이 OECD 경기선행 지수를 계속 이제 트래킹을 해야 되는데, 저는 어떻게 생각을 하냐면, 이제 이런 리스크가 있잖아요, 지금.
음. 네네.
그 다음에 지금 또 시장에서 이 에이아이 투자가 과연 어, 언제까지 강력하게 이루어질 거냐, 또 에이아이 쪽으로 실제로 매출이 얼마나 나는 거냐, 이런 의구심도 좀 생기고 했기 때문에 저는 어떻게 말씀을 드리냐면, 굉장히 비중이 높으시다.
음. 네.
포트폴리오에서 반도체주의 비중이 너무 높다. 그럼 저는 리스크 관리를 위해서 약간 뭐 조금 비중을 줄이실 필요 있다고 보고, 다만 본격적인 매도는 OECD 경기선행지수가 꺾이는 거 보고 하시는 게 맞을 것 같다.
음, 음. 네. 음.
왜냐하면 OECD 경기선행지수가 꺾이면 한두 달 정도 피크 대비 늦게 파는 걸 수는 있는데, 그런데 이제 좀 있다가 뭐 엔비디아가 팔월 달 실적 발표하면서 꺾이기 전에 한번 또 쭉 뽑을 수도 있단 말이에요, 주가가.
네. 예, 예, 예,
그러니까 그런 또 upside potential도 있기 때문에 지금 비중이 너무 높으시면 그럼 조금 리스크 관리 차원에서 줄이시고, 그 다음에 본격적인 매도는 OECD 경기선행지수가 하락한 거 보고 그 다음에 하시면 어떨까.
예. 예. 음.
저는 그렇게 지금 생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음. 아, 그렇습니까? 그 지금 이제 기대하시는 분들은 뭐 서버도 이미 뭐 많은 회사들이 엄청나게 준비하고 있긴 하지만 지금 이천이십 년 코로나 때 그때 이제 한번 싹 그 내구재 한번 바꾸고, 그러니까 스마트폰, 피씨 한번 싹 노트북 싹 바꾸고, 그거 이제 교체 주기가 지금 이제 딱 왔다고들 아마 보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어, 또 에이아이가 탑재된 단말기들, 디바이스들이 이제 뭐 피씨에서든 아니면 그러니까 노트북에서든 아니면 뭐 스마트폰에서든 점점 이제 늘어날 테니까 아마 그렇게 해서 싹 또 바뀌면 이제 서버에서 조금 혹여 미스 나더라도 그런 디바이스 쪽에서 완전히 또 한번 가버리면 올해 내년 반도체 너무 좋을 수밖에 없는 상황 아닌가는.
근데 그렇지 않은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예, 지금 그 현재 피씨나 또는 스마트폰의 출하량, 실판매량 이런 거 보면 <clears throat> 피씨는 지금 올해 상반기까지 누적으로 출하량의 와이와이 증감률이 마이너스 영 점 일 퍼센트예요.
<laughs> 네. 네. 음. 음.
그러니까 피씨는 작년 대비 올해 감소했어요.
네.
올해 상반기까지.
그 대기 막 하는 거 아닌가?
예?
기다리는 거 아닌가, 그거 이렇게.
아니요, 그건 글쎄요. 그거는 뭐 올해 하반기 봐야 되겠지만은.
<laughs> 예.
그리고 이제 스마트폰 같은 경우는 지금 상반기에 그, 어, 올해 와이와이 증감률이 한 자릿수 때 한 중반 정도 되는데요.
예.
그런데 이제 스마트폰 같은 경우는 그 지금 작년 삼성전자도 이런 얘기를 한 바가 있는데 작년 사 분기부터 출하량이 실판매량보다 굉장히 많았어요.
예.
그 얘기는 뭐냐면 특히 중국 시장 같은데 지금 재고가 전고점 수준으로 지금 재고가 올라왔거든요.
음. 네. 예.
스마트폰 재고가.
어. 안 팔려요?
그래서 예, 잘 안 팔려요.
어.
그래서 지금 피씨나 스마트폰 쪽에서 지금 막 좋아진다 이런 지금 상황은 아니고, 그리고 이런 기존에 피씨나 스마트폰이 올라가려고 그러면 중국이 좋아져야 된단 말이에요.
예.
중국이 제일 큰 시장이니까.
예, 예.
근데 지금 중국 지표들 나오는 거 보면 예를 들면 유월 달에 중국의 아이티 수요 와이와이 증감률이 마이너스 칠 퍼센트였어요.
예. 음.
음.
그러니까 중, 거기다 이제 여러 가지 뭐 지표들 중국이 지금 안, 안 좋게 나오고 있기 때문에 올해 하반기에 갑자기 중국에서 뭐 살아나길 기대하기는 좀 어렵고, 그래서 저는 피씨나 스마트폰이 뭐 갑자기 확 좋아질 것 같지는 않아요.
안 좋죠, 안 좋죠. 예. 음.
그래서 경기가 지금 또 둔화되는 그런 상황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음. 네.
그리고 에이아이 피씨 같은 경우는 에이아이 피씨가 많이 팔리기만 하면 그러면 이제 디램 탑재량 증가, 수요 증가에 분명히 큰 영향을 미쳐요.
음.
코파일럿 뭐 이거 지금 장착한 피씨 지금 뭐 곧 나오는다, 나오는데 <clears throat> 이게 이제 디램 십육 기가바이트 이상 뭐 써야 되거든요.
음. 네.
그래서 많이 팔리기만 하면은 분명히 큰 영향을 줄 건데, 근데 문제는 지금 에이아이 피씨들이 가격이 너무 비싸요.
예. 아.
지금 현재 주력 피씨 가격이 한 칠팔백 달러 정도 하는데, 그 피씨 업체들이 그 엘엘엠 서비스만 넣고 천육백 달러, 천팔백 달러 받고 있고요.
예. 네.
그 다음에 그 가속기 반도체에 넣은 그런 에이아이 피씨가 지금 삼천 달러예요. 그러니까 가격이 좀 너무 비싸다는 게 좀 문제고, 그 다음에 스마트, 그래서 많이 팔리기만 하면 좀 되는데 그게 좀 약간의 문제고, 스마트폰 같은 경우는 지금 요번에 갤럭시 에스 이십사도 이제 에이아이 스마트폰이라고 나왔는데, 이제 스마트폰 같은 경우는 상대적으로 피씨보다 지금 조-, 상황은 좋아요.
어. 아. 예. 예. 음.
그런데 문제는 에이아이 스마트폰이 지금 그 십 기가, 십이 기가바이트짜리 스마트폰에서도 꽤 잘 돌아가요. 그 얘기는 뭐냐면 우리가 이미 하이엔드에서 십 기가, 십이 기가바이트짜리 스마트폰 쓰고 있기 때문에 에이아이 스마트폰의 비중이 올해 연간 출하에서 한 오 퍼센트 이상 될 것 같은데, 그거 이렇게 좀 는다고 하더라도 탑재량 증가에는 그렇게 큰 영향은 아직은 없는 거예요.
<laughs> 네. 예.
그래서, 어, 본격적으로 느는 거는 조금 시간이 좀 필요할 것 같아요.
아. 십 기가, 십이 기가라는 그 메모리 용량 말씀하시는 거죠?
예, 디램 용량. 예.
그럼 그게 보통 좀 하이엔드 뭐 저 삼성 거든 애플 거든 하이엔드로 가면 몇 기가 정도예요?
지금 십이 기가 정도죠.
십이 기가 정도 해요.
예.
아, 그 정도에서도 근데 전혀 문제 없이 돌아가더라.
네.
지금보다 특별히 더 스마트폰용 메모리를 많이 쓸 이유가 별로 없어 보이더라.
그러니까 이제 에이아이 관련한 어플리케이션들이 특히 피씨는 주로 업무용으로 쓰이지 않습니까?
음.
그런데 지금 피씨에 들어가는 에이아이라고 하-, 해봐야 챗지피티나 뭐 이런 류의 엘엘엠 서비스밖에 없단 말이에요.
네.
구글 제미니 나노 같은 거.
음.
<clears throat> 그런데 이제, 아, 그거는 이제 그 스마트폰에 들어가는 겁니다만. 그러니까 이제 피씨가 주로 업무용이기 때문에 엘엘엠 서비스만 가지고는 소비자들이 그렇게 큰 호용을 못 느껴요.
네.
그러니까 업무용 어플리케이션들이 좀 에이아이 쪽으로 들어오고, 그 다음에 가격이 조금 살만한 가격으로 내려오면 성장을 할 건데, 그러면 이제 디램 수요에는 굉장히 좋은 영향을 미칠 건데, 지금 아직 그게 아직 성숙이 안 된 거예요.
아. 네. 음. 음. 아.
예.
네네네네. 알겠습니다.
박근형, 이선혁, 사경인, 염승환 투자 마스터들의 세심한 케어로 건강한 투자 습관을 만드세요. 삼프로 멤버십, 삼프로 앱에서 확인하세요.